야, 우와. <laughs> 친구들 안녕. 캐리앤플레이의 꼬마 캐빈
꼬마 캐리입니다.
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꼬마 캐리랑 두둥 공룡사냥이란 게임을 할 거예요. 재밌겠죠? <laughs>
공룡사냥.
응, 그럼 시작해볼까? 고고고! 이게 공룡사냥이라는 게임이야.
공룡사냥?
응.
어? 그건 어떻게 하는 게임인데?
이건 이 조그만한 뿅망치에 홈이 나 있어.
어?
그리고 공룡에 뿔이 나 있지?
오!
그럼 여기랑 여기랑 맞추는 거야. 이렇게.
아!
이렇게!
오! 와!
<laughs> 그러면 공룡을 먹을 수 있지.
잡았다! <laughs> 이걸 먹는다고?
응.
우와, 신난다! 그러면 우리 공룡을 누가 더 많이 잡는지 게임해볼까?
응. 그래, 좋았어.
좋았어! 아, 그러면 게임에서 이긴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?
응. 뿅망치로 진 사람을 때릴 수 있지.
정말?
응.
아, 이걸로?
하하하하, 이걸로?
어?
<laughs> 이걸로! <laughs>
꼭 이겨야겠다.
나도 꼭 이겨야겠다. 자, 그럼 게임을 한번 시작해볼까?
좋았어!
몇 판?
세 판!
세 판?
응!
알았어. 시작!
와! 어? 캐빈도, 우와, 잡았다!
내가 이길 거야. 내가 이길 거야. 내가, 나, 나,
<laughs> 나 정말 잘해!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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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오!
날라갔어. 이건 안 되는 거야.
그럼 한 마리 남았어!
한 마리 한 마리 내가 할 거야.
내가 할 거야! 우와! 나다, 나! <laughs> 내가 이겼다! <laughs> 어?
이럴 수 없어. 에이, 그럼 끄고.
잠깐만. 자, 나는 하나, 둘, 셋, 넷! 네 마리지롱! <laughs>
우와, 졌어, 졌어, 졌어.
신난다! 캐빈! 캐빈! 뿅망치 내놔봐. 빨리 줘!
<laughs> 아이, 게임은 게임이니까.
빨리! 그럼, 그럼!
<laughs>
자, 빨리 줘. 이리 내!
여기.
흔들지 마! 그럼 간다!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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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!
말하고 때려.
하나, 둘, 셋!
우와, 신난다. <laughs> 우리 한 판 더 하자.
원래 세 판 하기로 했잖아.
아, 깜빡했네. <laughs> 그럼 다시.
다시 해. 자, 그럼 두 번째다.
좋았어.
요번에 이겨야 되는데.
<laughs>
준비.
응. 하나, 둘, 셋.
시작! 너 나가!
나와라. 나와라. 아, 잡았다.
<laughs>
우와, 나 진짜 잘해. 우와. 우와. <laughs> 역시 게임은 캐리야. <laughs> 어디 볼까? 하나, 둘, 셋, 넷. 난 네 마리. 캐빈은?
나는 알았어.
빨리 보여줘. 보여줘.
알았어, 기다려. 하나, 둘, 셋.
응? <laughs> 캐빈, 한 마리잖아.
<laughs> 아니야, 더 있어, 기다려봐.
<laughs> 우와, 압도적인 승리.
하나.
오!
아니야, 여기 있어. 둘, 셋, 셋.
이리 와, 이리 와. 여기 때릴 거야. 이리 와, 여기.
야. <laughs>
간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우와, 신난다, 신난다.
캐리도.
그럼 내가 완전히 승리. 우후후, 역시 난 캐리지. <laughs>
공룡이랑 나랑 안 맞아. 오늘도 졌네요. 친구들 어땠나요? 캐리와 함께 공룡사냥 게임 재밌었나요? 다음에는 더 신나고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
안녕.